이런 사람과 인연을 당장 끊어라. 부처님의 현실적인 가르침 일곱 가지. 사람 때문에 상처받고 사람 때문에 속 끓는 일. 중년이 되고 노년에 접어들면 인간관계는 줄어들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더 복잡해집니다. 어쩌다 저런 사람하고 엮였을까? 이제라도 정리해야 할까? 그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지요? 오늘은 부처님 말씀을 빌려 당장 끊어야 할 인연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말씀은 누군가를 미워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나를 지키기 위한 인연 정리, 그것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부처님 말씀 첫 번째, 독을 품은 인연은 참아선 안 되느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독을 품은 그릇에 맑은 물을 붓는다고 맑아지지 않느니라. 그대가 아무리 좋은 마음을 내도 상대가 시기와 탐욕, 질투와 비난으로 가득 찼다면 그 관계는 이미 망가진 것이니라. 이런 인연은 멀리할지어다. 남의 불행을 즐기는 사람, 뒤에서 험담하고 앞에서는 웃는 사람, 나의 실수를 공격의 기회로 삼는 사람, 이런 이는 그대의 삶의 독이 되느니라. 그 사람을 고치려 하지 말고 그대로 두고 그대가 먼저 걸어 나와야 하느니라. 부처님 말씀 두 번째, 인연도 때가 있느니라. 모든 인연은 꽃처럼 피고 지는 때가 있느니라. 어릴 적 친구, 오랜 직장 동료, 한때는 친했던 이웃, 그 인연이 지금은 부담이 되고 상처가 된다면 그건 이미 그 시절이 끝난 것이니라. 억지로 이어가려 하지 마라. 과거의 추억을 이유로 지금의 고통을 받아들여선 안 되느니라. 함께 있으면 불편한 사람, 자꾸 나를 무시하고 깎아내리는 사람, 내 진심을 늘 가볍게 여기는 사람, 이런 인연은 추억 속에만 두고 현실에서는 정리해야 하느니라. 부처님 말씀 세 번째, 남의 에너지를 빨아먹는 이는 피할지니라. 등불은 기름이 닿으면 꺼지듯 마음도 자주 퍼주면 메말라 버리느니라. 그대는 착해서 잘 들어주고 다 받아주었을지 모른다. 하지만 계속해서 불평만 하는 사람, 도움만 받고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 늘 부정적인 말로 주변을 지치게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에너지 흡혈귀이니라. 그대가 곁에 있을수록 기운이 빠지고 만나고 나면 이유 없이 피곤하느니라. 이 관계를 유지하는 건 인내가 아니라 소모니라. 부처님 말씀 네 번째, 나를 작게 만드는 사람 곁을 떠나야 하느니라. 남을 빛나게 하는 이와 함께하라. 그대의 빛을 끄려는 이와는 멀어지거라. 자기 말만 옳다 하고 그대의 의견을 무시하고 잘 되면 시기하고 힘들 땐 외면하는 사람, 그대가 스스로를 작게 여기게 만드는 인연은 배움이 아니라 병이 되느니라. 부처님께선 지혜로운 법과 함께하라 하셨느니라. 그대의 생각을 들어주고 잘못을 알려주되 비난하지 않고 함께 웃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이가 진짜 인연이니라. 부처님 말씀 다섯 번째, 끊는 것이 죄가 아니니라. 해로운 인연을 끊는 것은 죄가 아니요 스스로를 지키는 자비이니라. 부처님은 무조건 참으라 하지 않으셨느니라. 침묵이 항상 미덕이 아니며 인연을 끊는 것이 항상 악이 아니니라. 그대를 해치는 인연이라면 그 인연을 정리하는 것이 곧 자기 연민이며 자비이니라. 미워서 끊는 것이 아니라 나를 아끼기 위해 거리를 두는 것, 그것이 진짜 지혜이니라. 부처님 말씀 여섯 번째, 주는 인연은 복이지만 뺏는 인연은 업이 되느니라. 주는 이는 복을 쌓고 빼앗는 이는 업을 짓느니라. 함께하면 마음이 넉넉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곁에만 있어도 자꾸만 소중한 것을 잃게 되는 사람이 있느니라. 내 시간, 내 돈, 내 감정, 내 기운.
끊임없이 나의 것을 빼앗기고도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 참고 또 참는 그대. 하지만 부처님께선 말씀하셨느니라. 자신을 소모하면서 베푸는 것은 수행이 아니요 무지이니라. 나의 것을 빼앗아가며도 부끄러움을 모르는 인연은 그 자체가 이미 업을 짓고 있는 것이니라. 그대의 복을 지키고 싶다면 그런 인연엔 단호해야 하느니라. 부처님 말씀 일곱 번째, 얽매인 인연은 놓아야 자유로워지느니라. 두 손 가득 움켜쥐면 새로운 것을 잡을 수 없느니라. 과거에 대한 집착, 언젠가는 달라지겠지 하는 기대, 그래도 정이 있으니 하는 미련, 이것들이 그대를 불행에 묶어두고 있느니라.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고 행복을 느끼지 못하고 늘 죄책감과 후회 속에서 살아가게 만드는 인연. 그대는 자유로운 존재이니라. 묶여있을 필요도 끌려다닐 이유도 없느니라. 손을 펴야 새로운 것을 잡을 수 있듯 묵은 인연을 놓아야 새로운 복이 들어오느니라. 맺은 말, 그대는 소중한 사람이니라. 어떤 인연이든 그대의 삶을 병들게 한다면 그건 이미 인연이 아니라 짐이니라. 인연에도 유통기한이 있고 사람과의 거리는 늘 조정되어야 하느니라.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대를 아끼지 않는 사람보다 그대를 지켜주는 관계에 집중하길 바라노라. 모든 중생이 상처 없는 인연으로 평온하기를 바라며 이 말씀을 전하노라. 나무 아미타불.